안녕하세요. It's me 서연 채널입니다. 항상 건강 챙기시고 행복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시작과 꿈 성공에 대한 명언. 다산 정약용. 하고자 하는 일이 작아 보인다 하여 보잘것 없다고 여겨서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일도 그 시작은 미세하다 합니다. 그 어떤 위대한 발상도 작은 한 걸음만 못하니 우선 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때로는 올려다보기 어려운 산도 한 발짝 한 발짝 올라가다 보면 어느새 정상에 올라가 있을 것입니다. 천천히 꾸준히만 한다면 도착점에 닿을 수 있을 거예요. 꿈은 마냥 기다려야 할 신기루가 아니라 나의 실천으로 이루어진 현실이다. 인생의 목표가 높고 멀어 보이더라도 이루어질 수 있다는 마음가짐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면 인생이 그리 길게만 느껴지지 않게 될 것입니다. 인생은 속도를 경쟁하는 시합이 아니기에 출발선이 다르다고 해서 한탄할 필요가 없다. 인생의 출발점은 모두가 다릅니다. 하지만 이를 한탄하고 타인과 비교하기보다는 스스로의 본성과 습관을 바꾸려고 노력하는 것이 좋습니다. 모든 일은 마음먹기에 따라 달렸기에 꾸준함과 인내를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성공의 길은 다양하지만 실패의 길은 포기 단 하나뿐이다. 내가 하고자 하는 길이 오래 걸리고 힘들지라도 또한 성공할 수 없다고 느껴도 이 어려움과 좌절을 이겨내기 위함은 결코 작은 일이 아닙니다. 기적은 힘차게 내디딘 첫걸음에서 시작하고 포기하고 싶은 순간 내디딘 마지막 걸음에서 완성된다. 그 어떤 기적도 쉽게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압니다. 기적을 만들고 싶다면 마지막 순간까지 묵묵히 내딛는 한 발자국이 결정적인 역할을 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언제나 그렇듯 성공은 열정과 끈기, 인내가 축적되어 이루어집니다. 비범함은 평범함이 무수히 반복된 끝에 드러나는 것이다. 사람은 습관의 노예입니다. 습관이 행동이 되고 행동이 인생이 됩니다. 그렇기에 습관을 바꾸지 않으면 인생을 바꿀 수 없습니다. 오늘 하는 일이 내일의 결과를 만들기에 평범한 일상에서도 습관을 변화시키려 노력한다면 그것이 성공의 씨앗이 될 것입니다. 인생에 있어 가장 큰 걸림돌은 바로 자기 자신이다.
사람은 마음에 무엇이 있느냐에 따라 행동이 달라지게 마련입니다. 우리는 삶의 목표를 세우다 보면 갈림길에 처할 때가 많습니다. 그 순간마다 확신을 가지고 확고한 결심을 통해 길을 찾아야 합니다. 내 마음이 바뀌면 모든 것이 바뀌게 되어 있다. 무언가 하나를 정해 마음을 붙들어 놓지 않으면 그 즉시 백갈래, 천갈래로 달아나는 것이 우리의 마음이라 했습니다. 내 마음이 약해지지 않도록 굳건히 지키겠다는 마음의 조그마한 변화로도 우리를 길게 이끌어갈 수 있습니다. 위기와 역경 속에서도 빛을 찾고 승리와 좌절 사이에서도 발전의 길을 발견해 보세요. 나를 깨닫는 과정은 나를 아는 데에서 시작한다. 그 끝은 나를 사랑하는 것이다. 결국 나를 사랑하는 것이 타인을 사랑하는 길이 되고 나를 알아가는 것이 나를 깨닫는 첫 걸음이 될 것입니다. 나를 솔직하게 들여다보고 나를 이해하고 나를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완벽하지 않더라도 스스로를 사랑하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최선의 삶이란 옳은 일을 하면서 이익을 얻는 일이다. 차선의 삶이란 옳은 일을 하면서 손해를 보는 것이다. 차차선의 삶이란 그릇된 일을 하면서 이익을 얻는 것이다. 최악의 삶이란 그릇된 일을 하면서 손해를 보는 일이다. 인생의 여정은 선택의 연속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옳은 일을 할 것인지 그릇된 일을 할 것인지 선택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최선의 삶이 아닐 수 있습니다. 차선의 삶일 수도 있죠. 하지만 차차선이나 최악의 삶이 되지 않도록 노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런 삶이 내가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삶이기 때문입니다. 무언가를 시작함에 있어 우리는 많은 두려움을 느끼지만 실패하더라도 우선 시작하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그리고 포기하지 않는 삶이야 말로 나를 자유롭게 하는 삶이라는 것 잊지 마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또 봐요. See you.